주방 필수템 미니후드. 사용 후기와 기능 분석으로 올여름 주방을 바꿔보세요. 여러분, 주목하세요. 무선 미니후드, 정말 대박입니다. 주방에서 고기를 굽거나 생선을 조리할 때 이 제품 하나면 냄새와 연기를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고객님들이 극찬하는 이유는 성능이 기대 이상이라는 겁니다. 이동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주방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요. 소음도 신경 쓰일 정도가 아니에요. 강한 터보 모드에서는 약간 크지만 조리 후에는 소음이 낮아져서 전혀 문제없답니다. 물세척도 가능하고 방수 모터로 관리도 쉬워요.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성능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. 집에서 BBQ 파티를 즐기고 싶다면 이 무선 미니 후드는 필수템입니다. 지금 바로 get하세요. 여러분, 좋은생활지웰 무선 미니 후드 정말 대박입니다. 고기 굽거나 요리할 때 냄새 걱정은 이제 그만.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님들 모두가 감탄하고 계세요. 캠핑장에서도 집에서도 효과 만점. 고기 냄새는 거의 없고 요리 후에도 상쾌한 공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특히 좁은 집에서 음식 냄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에요. 환기 없이도 집안의 쾌적함이 유지된다는 후기가 넘쳐납니다. 가격이 고민되더라도 건강과 편안함을 위해서는 투자할 가치가 충분합니다. 사용해보시면 왜 그렇게들 추천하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여러분, 주목해주세요. 노피 미니후드는 진정한 주방의 혁신입니다. 작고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연기와 냄새를 완벽하게 제거해줍니다. 크기는 작지만 흡입력은 강력하니 요리할 때 걱정 없이 고기를 구워도 됩니다. 소음도 적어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필터 관리도 간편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게다가 100장의 전용 필터가 포함되어 있어 경제적입니다. 자취생이나 소규모 가구에 특히 추천드립니다. 이제는 냄새 걱정 없이 맛있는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노피 미니 후드와 함께라면 요리가 더 즐거워집니다.